좀 환장하겠다.
맞냐 이거?
아, 뭐 이럴 수도 있지.
그건 맞지?
지금 다 했나?
길스 쓴다.
어.
그래서 쌓는 중 아니에요, 종상님?
도핑 끝.
아,
네, 2stack이에요.
몇 스택에 들어가는 거죠?
죄송합니다. 제가
5stack 대
5stack 한 10초 전에 들어가면 돼요.
오케이.
제가 컨트롤이 좀 하자가 있어서. 죄송합니다.
인피를 최대한 뽑아봐야겠다.
3stack.
그냥 4stack이면 들어가면 되지.
아, 5stack, 5stack.
아, 내가
5stack 되고.
5stack 좀 지나고.
말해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석중이
응.
긴장하지 마라.
그러니까 좀 긴장한 것 같아.
아니, 안 되면 다 진짜 내 탓이니까.
<laughs>
아, 미치겠네.
아, 뭐 리트하면 되니까. 내일 남았잖아요, 아직 하루.
네, 그렇긴 하죠.
정상님 4stack 때 알려주세요.
4stack입니다.
오케이.
이제 들어가라고 말해줘.
음. 아, 게임 소리 안 들리니까 좀 허전하네. 소리 출발이요.
5stack.
출발하기.
입장, 입장. 제발, 1트 만에 깨졌으면 좋겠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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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쪽에 딜로 3명 물렸는데.
응,
일단 넘어가요.
이거 성쿨님 bind 해줘요.
제가 bind 걸게요.
오케이. 아, 왜 안 나와?
Bind 걸렸어요.
오케이.
여기
다 깎고
두 분
넘어가요.
넘어갑시다.
됐고.
나 게이지가 없어서 못 넘어가.
보라방. 눈.
어? 다 까겠는데?
생각보다 딜이 생각보다 더 널널한데요?
깠다.
응.
되게 널널하네.
아, 제가 사실 약호 좀 하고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긴.
나이스.
헛소리야.
아, 이거 저 좀 쳐야 되니까 알아서들 피하세요.
오케이.
스택 챙겨야 돼요.
오씨, 오쉣, 오쉣.
불빛 채우고.
근데 여기를
시드라 바꾸다 바로 쏠 뻔했다.
한 대 맞았다.
두 번째를 한 번에 넘을 수 있나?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건 안 돼.
1, 2, 1로 가는 게
처음에는 안 될
1, 2, 1.
나아
어.
보이는데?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Bind 걸게 그냥 이거.
네.
그냥 딜 보면은 이거 그냥 한 bind 걸고 다음 bind 걸고 하면
저항이다.
아, bind 저항이었네?
될 것 같은데.
까비.
보라방 가자, 그냥. 보라방.
나 보라방 왔어.
내가 그 쓸게.
처음에 파란방 떨어져가지고 저항 걸렸나 보다요.
뭐야, 98억 누구 딜이에요, 방금?
이거 스오스 썬콜.
아, 개 많이 뜨는구나.
혹시 똥꼬 리리.
뽕맛 지리겠다, 저거.
<laughs> 썬콜 1위 방금.
저분 죽으셨다.
근데
아니 근데 이거 하면서 남의 딜을 어떻게 보는 거야?
아니, 그
보이, 보이는데요, 그거?
이거 떠요, 썬콜은.
스오스 니 그거 뜬다. 댐스가.
그렇긴 한데 나는 남의 그걸 볼 여유가 없어.
이거 잘하면 깔 것 같은데?
아,
넘어갈까?
아, 깰 것 같은데.
파란 방으로 갈래?
파란 방에서 모이죠, 일단?
파란 방 가자.
일단 파란 방에서 모이고.
근데 얘가 안 나온다.
나왔다.
아, 나왔으면 깔 수 있어.
하는데?
까비, 까비.
아,
나왔으면 잡았다 이거.
그냥 넉넉하게 1, 2 하죠, 그냥 괜찮으니까.
넘는데?
아깝다.
까비.
아, 까비.
아, 얘가 나왔으면 잡았는데.
바로 나왔으면 깼겠다, 이거.
근데 사실, 1, 1, 2가 제일 좋긴 한데.
아, 하긴.
맞아.
2패 가서 빨리 넘겨야 게이지 때문에.
맞아.
눈 안경.
아, 이거 어떻게 넘기지? 쫓겨났네? 안경.
다음은 극딜 안 쓰고 한번 넘겨보죠.
120초, 2분 아래 것만, 2분 아래 것만.
극딜 안 쓰고요?
나는, 근데,
근데 정사님, 저희 안 넘어가면 프리드 대참사긴 해요. <laughs> 확실하게 그냥 넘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근데 저는 그래도 상관없긴 한데, 이제 2패에서 또 대참사 날 수도 있어서,
예, 그러니까요. 프리드 안 들고 가면 2패 때 대참사니까. 저 자신 없거든요. 프리드 없이 살기. 일단은 저는 다 쓸게요. 어차피 저는 150초니까.
저는 쿨이 3분이라서, 이거 조작 빼면은 그냥 벌레 직업이거든요, 이거.
예,
이거 빙결 때문에 어디 숨어있는지 보인다.
맞네.
네.
썬콜이 사기네.
이거 사기였네.
텔,
패턴.
안전, 채우고.
프리드 눌러야겠다. 안 되겠다.
지금 누른다고요?
네. 뭐, 6스택 안, 괜찮아요.
지금 누르면 시간 안 맞지 않아요?
안 맞아도 돼요.
오, 오케이.
아, 씨발.
땄어요.
네.
보라.
오케이, 끝났고.
뭐야, 다시 왔는데?
좋아요.
종상, 니 노바 챙겼지?
어,
아이, 아, 노바 좀 써줘.
떴다.
나이스.
응, 되겠네.
널널한데?
됐다.
이 정도면 4인도 되겠는데요? 질이 너무 널널한데?
마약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
근데 아들님이 54층이긴 해.
아, 54층이에요, 저분?
시, 심지어 시드링 없이 54층이래.
어.
와,
시드니 없으면 빌드도 별로 없을 텐데.
스펙이 얼마나 높은 거야?
그냥 쿨 돌 때마다 쓰면 되니까.
템 찍누, 템 찍누.
거의 그냥 토라님급인데.
저희 그건가? 무서운 메린인가?
토라님이 약간 그런 거요?
토라님 빌드 없이 55층이에요.
아, 시드링 없이요?
와,
중앙,
시드링은 있을걸요? 근데 그냥 풀 돌면 써요, 그냥 스킬.
음.
안전.
이번에 50 치는 거 보는데 개쎄요, 그냥.
52 뚫는다고 개똥꼬시 했는데. 무겁다, 무거워.
오, 잠깐, 잠깐, 너무 많이 떨어지는데?
어, 우리 안 쳤는데?
그니까요.
사람 살려!
아, 그 fountain이라도 좀 깔아두고 올걸.
아, 그래도 1패는 패턴 파괴 못한 적 없어. 다행이다.
들어가서 바로 bind 걸게.
썸바.
인피 안 뜨나? 해도 리필 좀. 되나?
응, 줬어.
Thank you, thank you.
아싸, 인피 나왔고.
생각해보니까 저 안에도 bind가 있네. 그걸 몰랐네.
오케이, 프리드 타이밍 너무 아름답다.
바로 걸게.
음,
걸렸고.
나이스.
바로 패턴 시작할 것 같아요. 어, 거미줄.
맞아야 되는데.
아, 이러면 안 돼.
나이스.
아!
어,
이럴 수가.
까비.
아,
아, 근데 이거 거미줄 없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오케이.
<laughs>
나버렸다. 우려했던 대참사가.
아, 네, 아직 시간 널널해가지고.
네.
맞아, 맞아. 근데 처음에는 나도 많이 죽어, 솔직히.
오, 될 뻔했다.
아우.
19분 20초 정도 되는 것 같아.
아, 좋습니다.
다들 2분 동안 화이팅.
그 어그로 끌어주실 분 구합니다.
아, 쉣!
누워 계세요.
어, 그래, 끌게.
누워있어야겠다.
나이스 비쇼.
저게 진짜 서포터지.
오른쪽으로 옮길 테니까 다 그거 해라.
개 아프다, 개 아프다, 개 아프다. 어, 갔다, 갔다, 갔다.
오른쪽으로 옮기자.
아, 에테폼 사기.
오른쪽으로 갔다.
이거 없으면 이거 법사 못해요.
저도 줘요. <laughs> 내 망아지 가져가고 그거 줘요.
아, 나 죽어.
나 필이야.
아, 누워있는 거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누워있는 게 편하긴 해요.
이번 거에 넘기고,
턴 얼마나 남았지?
딱 살아나면 패턴 시작하겠다. 19분 한 20초인가 25초에 시작할 것 같아.
오케이.
네. 좋습니다.
아, 씨발.
거미.
누워 있으세요, 쏨님.
사이 좋노? 잘할 것 같은데?
시작.
맞다.
맞기, 맞기.
저분 풀피 채워야 되는데? 풀피 채웠으면 좋겠는데, 제발.
제발, 선생님.
아! 아! 아, 쉣! <laughs>
거미줄 없으면 그냥 맨 왼쪽에 있지.
응.
행복하다.
짜릿하네요.
괜찮아요. 저 길드보스파에서 이거 파이 4번 실패했어요.
아, 씨, 뭐야, 거미줄.
누워 계십시오.
이거 건드리지 말아봐.
흔들지 말라고?
응.
어우, 뒤집 뻔했노.
어, 벌써 두 개나 썼네.
3페에서 어차피 안 쓰니까.
소리야, 상캐 개빡세다, 진짜. 아, 그럼 이제 그만 쳐 맞아야 돼. 쳐 맞네.
그거 리필 되나? 살아나면?
오케이.
오케이.
나도 줘, 나도 줘, 나도 줘.
벌써 쿨 돌았냐?
응.
오케이.
너는, 안 깔았어.
아, 스탠스 없어.
시간 한 30초 남았나?
아, 뭐야. 한 방에 갔네?
17분 20초인 것 같은데?
어이구.
19분 아까 20초였으니까?
아니, 강석준 씨 도어 안 주세요?
도? 니가 못 받았냐?
못 받았어.
<laughs>
어, 그래? 응. 까비.
개비.
다음 쿨 돌면 줘.
어, 나비님만 드린 듯.
아, 얼마나 강하게 키우려 그런 거야, 나를. 곧 패턴일 것 같은데.
슬슬 패턴.
한 10초 후에 올 것 같아.
아니면 차라리 저분 죽어있는 것도
아, 거미줄
거미줄 조심.
나쁘지 않은데?
또.
거미줄 조심.
네. 맞아야 되고.
맞아야 돼, 맞아야 돼.
이번 깨겠다. 진짜 깨겠다, 이건. 구조가 못 깰 수가 없다.
한 번 더. 석준이 형 풀피.
Thank you.
나이스.
아, 불안하게 패턴을.
아우.
어.
버프 쓰다가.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 다행이다, 진짜.
어. 어.
이거 아프리 안 쓸게.
Bind 그냥 걸게, 내가.
어, 끝나면.
Bind 걸었어.
해도 줬다.
어, 고마워, 고마워. 아이,
어우, 가셨네, 이걸.
어디가,
큰일 났다. 이제 게이지 없.
한 30초 남은 듯.
제발. 살고 싶어.
아, 아니다.
아, 되지. 우리 비숍 잘한다.
패턴. 아, 위에 저기 가는 거 너무 좋아. 텐데?
패턴 5초 전.
풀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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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피.
피해야 되고.
맞아야 되고.
맞고.
깨나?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제발.
이 정도면 무난한데?
나이스.
어, 나이스.
이 정도면 무난한데?
괜찮다.
완전 대참사 아니었다.
들어가자마자 쉘 줄게.
흰눈 조심, 입장 흰눈 조심.
입장 흰 눈 보고 썸바. 썸바, 썸바 쿨이지?
Bind 돌았나?
저 쿨 안 돌았어요. 저 국제기 쿨 안 돌.
아, 돌았을 거야, 돌았을 거야. 2분이니까.
흰눈?
흰눈. 극대 쫄면 가져 한 번에.
아, bind 40초인데?
그럼 그 쿨 기다리, 기다리, 기다리자.
Bind 40초야.
평딜, 평딜.
오케이.
독.
독 오른쪽으로, 독 오른쪽으로.
독 오른쪽.
제발, 제발, 선생님.
흰눈?
나 왜 죽었지?
어떻게 살았지?
노란 눈.
아이고, 저분.
이제 슬슬 버프 올려도 되지 않나?
Bind 10초 남았어요.
네, 버프 올려도 돼요.
흰눈.
이거 끝나고 걸게요.
노랑.
오케이.
네.
걸렸어요?
갑시다.
2조로 살려드렸어.
잘했어.
개잘 까는데요, 저희?
그니까요. 말도 안 되는데요, 뒤에?
나도.
독.
어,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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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뭐 지우죠? 하나씩. 아, 제발.
흰눈?
거미줄 지우기.
노랑.
노란 눈.
왼쪽은 지옥, 많이 지옥. 흰.
흰눈?
저분 흰눈 잘 피하시네.
근데 아들, 그냥 무결점 캐릭이라.
그렇죠. 아델이니까.
독.
독 오른쪽, 독 오른쪽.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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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흰눈?
흰.
아이고, 씨발. 해독가 했나?
아, 스탠스 없어, 스탠스 없어. 노란 눈.
노랑. 흰.
흰눈?
야, 이거 위에 발판으로 안 피해지냐?
아, 피할 수, 아, 위에, 그니까 아래에서, 위에서 아래로 타는 거는 괜찮은데,
아, 아래에서 위는 안 돼?
거미 다리가 위에까지 닿더라고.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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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독저, 독저.
몰랐네.
흰눈?
쉘 줬고.
아, 잠깐만. 아, 위지. 아, 순간, 노빌리티 때문에 눈 색깔이 안 보여가지고, 뭔가 했네.
이렇게 1분.
독, 독.
잉?
어이구, 독전이, 독전이.
죽었다. 형, 나 힐 좀.
어.
어, 독도전이, 독도전이.
너 죽었냐?
어, 나 힐, 아, 독 맞으면 데미지 더 들어오나? 개 아픈데? 저분 좀 누워있고, 극딜 한번 박아야 될 것 같은데?
꼼님이 드랍 제일 높았나?
그치?
응, 응.
그러면 지금 스위칭해요, 지금 스위칭해요.
나독, 나독.
그래야겠다.
스위칭하고 막극대 같이 쓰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씨발.
노란 눈.
어, bind 돌았는데?
스위칭 다 하면.
사이스.
어,
오케이.
인
그때 버프 올려요?
올렸어요.
잠깐만.
Bind 버렸음.
마지막 되면은 deal stop?
응.
딜 멈추라고 해야 되면 멈춰라고 말해줘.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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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지금 멈추고.
오케이.
Stop, stop. 뭐야, 누가 잡았어?
내가.
오케이, 오케이. 왜 안 보이지?
아, 아무것도 안 뜬 것 같은데?
어, 여기 뭐 있다.
아, 여기 뭐 있긴 하다.
여기 뭐 있어.
있어?
어.
있긴 하네.
근데 뭔지 모르겠는데?
뭐야, 뭐야?
아, 씨발, 장난하나.
너클이야?
아,
<laughs> 뭐예요, 뭐예요?
막
에이,
이거 얼만데?
3천만 원이요.
<laughs>
에이,
현금 3천만 원?
<laughs> 현금 3천만 원, 씨.
매수 3천만 원.
에라이 씨팔.
에이.
가자, 루시드 가자. 그분 오시면 되지.
근데 저분 디포 하고 하면은 2패도
응, 응.